다시 돌아왔습니다. 안타 만들어 봅시다.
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랜더스의 승리 위하여.
한 번 더.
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랜더스의 승리 위하여.
짝짝짝짝짝.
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, 최지훈 안타.
자, 다시 한 번 더 추가 득점을 위해 우리 남성분 위로, 아닙니다. 바꿔보겠습니다. 여성분이 위로, 남성분이 아래로, 여성분 안타, 남성분 최지훈. 오케이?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자, 조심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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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파울 타구 주의해 주시고요. 최지훈 선수를 위해 가자. Two and two. 힘차게. 한 번 더. 자, 그래도 육회 랜더스 빅이닝을 만들어냅니다. 박수! 자, 준비.
불타오르네.
다 같이.
랜더스! 오른손 머리 위로!
아니 왜 안